극우 장동혁과 그의 하수인인 윤어게인, 헌법 파괴 옹호자 이호선이 허위 사실까지 섞어서 유포를 하면서 비열한 짓을 계속하자 한동훈은 페이스북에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려 엄중한 법적 조치를 예고했다. 어제 이호선 씨는 동명이인 한동훈 게시물을 제 가족 게시물인 것처럼 조작하는 등 게시물 명의자를 조작해 발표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수위가 높은 동명이인 한동훈 게시물을 가족인 진땡땡 게시물 등으로 조작한 것입니다. 어제 이호선 씨가 대표 사례라고 발표한 게시물들을 당원 게시판에서 검색해 보시면 바로 조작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게시물을 올린 시기도 제가 정치를 시작하기도 전이나 최근 등 물리적으로 봐도 무관한 것들을 대표 사례들이라고 조작해서 발표했습니다. 일부 정치인들과 언론은 이호선 씨의 조작 발표대로 조작된 내용을 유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게시판에 아예 가입하지도 않았다는 것이 이미 공식적으로 확인되어 있어 동명이인 한동훈 명의 글은 바로 무관하다는 것이 탄로날 테니 동명이인 한동훈 명의의 상대적으로 수위 높은 게시물들을 가족 명의로 조작한 것입니다. 조작에 대해 이호선 씨와 가담자들, 그 배후에 대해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민주당과 싸워야 할 때 이렇게 조작까지 하면서 민주당을 도와주는 의도가 의심스럽지만 그래도 저는 민주당 공천 뇌물 등 민주당 폭거를 막기 위해 싸우는 것을 계속하겠습니다. 글을 본 지지자들은 한동훈이 정치권에 입문한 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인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단계에 올라온 그것도 아주 평범한 글을 마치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조작해서 퍼뜨린 이호선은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객관적 사실도 제대로 검증하지 않고 이렇게 허위 사실까지 퍼뜨리는가. 이호선, 장동혁을 포함해서 조작에 가담한 패거리들 모두 엄중한 법적 조치를 물어야 한다며 공감을 표시하고 있다.